자, 오늘의 테스트 영상은 이렇게 호밍, 저기 프로그램을 딱 시작하고 했을 때 호밍 스위치를 딱 닫고 그리고 일정 구간을 반복하는 거. 제가 바로 지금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limit 리셋 버튼을 딱 누르면, 자, 이제 얘가 호밍 스위치를 다 할 거예요. 호밍 스위치 한번 호밍 스위치를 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일정 구간을 반복하는, 일정 구간을 반복한다. 예, 요 테스트 영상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간에 오류도 발생하고 하지만 결국에 가서는 요 동작을 계속 반복한다는 거죠. 코드 소스는 설명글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아두이노와 로봇팔, 지금 밑에 이 슬라이딩 시스템인데 이거는 스텝 모터로 지금 구동되고 있습니다. 스텝 모터로. 자, 이거는 어떤 식으로 넣었냐면, 자, 호밍 스위치, 여기 호밍 스위치인데 어떤 우리가 지금 여기 아두이노에 전원을 넣거나 딱 했을 때 전원을 넣는 동시에 이 호밍 스위치를 치고 난 다음에 어, 정회전 한 바퀴, 역회전 한 바퀴, 예, 그냥 뭐 일단 이 모터가, 음, 모터가 이런 식으로 정회전으로 한 바퀴, 역회전으로 한 바퀴, 거기에 대한 거리는 일단 보류를 하고 정회전 한 바퀴, 역회전 한 바퀴를 제시를 한 겁니다. 이제 어, 챗지피티한테 물어본 거고, 자, 핀 번호는 스텝 핀 팔 번, 디어 핀 구 번, enable 핀은 지금 사용하지 않았고, 그리고 limit min, 뭐 리미트 스위치 십 번, 십일 번 이런 식으로 설치하고 코드를 올린 거죠. 자, 여기에 피유엘, 피유엘, 피유엘 팔 번, 피유엘 팔 번 코드 맞죠? 피유엘 팔 번, 피유엘 또는 스텝 핀 팔 번, 그리고 여기 디어 핀, 디어 핀 구 번, 디어 핀은 구 번 연결한 거죠. 그리고 여기 디아이엘 피유엘 얘네는 지엔디 연결한 거고, 음, 그리고 여기 리미트 스위치, 여기 리미트 스위치가 있는데 얘네, 얘네는 좀 여기 불이 들어오는데 얘는 이십사 볼트로 저거 작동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뭐 십이 볼트, 이십 볼트로 맞춰놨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지금 다 이십 볼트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테스트 용도니까. 왜냐면 이 스텝 모터 드라이버도 지금 몇 볼트에 작동되나, 이거 이십에서 오십 볼트까지 작동되는 거죠. 그래서 음, 그러면 이십사 볼트 해도 되네. 어? 이 상태로 넘어간다? 이건 뭐야? 한번 다시 한번 이거 얘를 선을 놓고, 오, 삼십 볼트 넘어가면 안 되지. 다시 한번. 이런 현상이 일어나네. 만약에 이십 볼트를 넘어가네. 이거 여기 넘어가는 거지. 다시 한번. 음, 꺼놓은 상태에서 꺼놓은 상태에서 아, 지금 핸드폰을 찍고 있어. 예를 들어서 내가 이십사 볼트를 했다. 이 상태에서 스위치를 올렸다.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제가 넘어가나 안 넘어가나. 오, 이 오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음, 지금 이거 limit가 얘도 어, 꺼진 상태, 켜진 상태에서 limit를 쳐줘야 돼. Limit. 리셋 버튼을 누르면 얘가 homing을 치고 뒤로 이제 물러날 거예요. 반복 동작. 자, 이십사 볼트 그대로 사용하고, 여기에는 이십사 볼트 공급 들어온다는 거죠. 이십사 볼트. 이십사 볼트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는 스위치. 그러니까 이것을 전원을 어떻게 키는 순간 타임하고 이, 이 아두이노가 켜지는 타임하고 안 맞으면은 얘가 또 오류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학습을 하면서 잘 배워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뭔가 만들어서 이십사 볼트 여기 모터 드라이브에도 공급시켜주고, 여기 limit 센서 여기도 이십사 볼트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공급시켜주고, 이런 식으로 공급시켜주고, 신호단자 요거 두 가닥은 십 번 십일 번 limit 십 번 십일 번 사용한 거죠. 십 번 십일 번. 얘네 뭉치들은 지금 위에 로보트 이 큰 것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무시. 중요한 거 하나하나 배워야 되기 때문에 자, 호밍 스위치. 양쪽에 지금 호밍 스위치가 달려 있다. 근데 내가 중요한 것은 저기 지금 이 호밍 스위치, 얘 호밍, 얘가 호밍 스위치인데 전기를 켰을 때 무조건 이쪽으로 이동하고 얘를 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이거 뭐지? 이거 넘어갔네? 넘어가면 안 되는데? 다시 한번 리셋. 음. limit를 친다. 어, 이거 왜 넘어가는 거지, 이거? 이런 거. 오, 이거 이상한 현상인데? 자, 이게 같이 엮여 있어서 그런가? 얘하고 이십 볼트로 해보자. 이십 볼트로. 야, 이거는 limit 볼트 사고 관계 있는 것 같은데, 치고 뒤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넘어간다? 이, 이런 현상? 이거 해결해야 되는데. 아, 이런 부분 문제가 있구나. 이걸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 이거는. 근데 어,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죠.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다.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전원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막 하면은 안 되는 게 지금 잘 작동되고 있죠. 얘는 지금 프로그램이 정회전, 역회전 계속 반복 동작을 하는데, 내가 저 중간에 그 뭐 볼트 게이지를 높이거나 줄이거나 아니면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해버리면 얘는 그 코드가 프로그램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그 사이에 쟤를 껐다 켰다 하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기계적인 오차가 발생할 수 있는 거겠죠. 밀리거나 넘어가거나. 음, 지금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 한 번에 전원을 딱 킨 상태에서 한번 호밍 세팅을 하고, 그리고 나서 뭐 이제는 제가 계속 놔둬 보는데 그 자리를 계속 왕복 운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